안녕하십니까. 퍼펙트치과 교정과 원장 장홍익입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성인분들이 많이 하시는 인비절라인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인비절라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일반 교정의 전체 교정에 해당하는 인비절라인 Comprehensive라는 것이 있고요. 사실 그거보다는 더 짧은 케이스, 육 개월 정도 또는 한 일 년 미만으로 열네 개 정도의 장치를 이용을 해서 교정을 하는 인비절라인 라이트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환자분은 오십 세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겉보기에는 어 뭐가 문제지라고 싶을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앞니가 많이 내려와 있고 또 많이 틀어진 부분도 있고 현재 아래쪽은 잘 보이지 않지만 아래쪽에 삐뚤거리는 것도 심하신 상태입니다. 환자분은 위에 치아가 좀 돌출되어 보이는 이런 느낌도 싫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앞니를 봤을 때 위에 앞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튀어나온 건 단지 위에 치아만의 문제가 아니고 아래 치아 자체가 굉장히 많이 회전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치아 때문에 위에 치아도 같이 앞쪽으로 뻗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어금니 배열 자체가 양호하고 옆에서 물었을 때 앞니를 제외한 어금니는 현재 교합 상태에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쓰고 계셨기 때문에 굳이 인비절라인 Comprehensive를 할 필요 없이 좀 더 빠른 시간에 치료할 수 있는 인비절라인 라이트 케이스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인비절라인 라이트는 육 개월 안에 열네 개의 장치로 치료를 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치아를 많이 움직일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치료 초반부터 attachment를 부착을 하고 그리고 위아래 치아 교합을 더 완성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고무줄을 초기부터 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치료가 진행이 되면서 앞니들이 점차적으로 펼쳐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앞니랑 위에 앞니가 토끼 치아처럼 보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압하를 해줄 필요가 있어서 압하를 위한 바이트 램프도 추가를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치료 육 개월이 지난 다음 보통은 인비절라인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한 번에 끝내지는 않고요. 열네 개 세트를 모두 소진한 다음에는 한 번 정도 refinement라는 추가 교정 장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최종 교정 치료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앞에가 토끼 치아처럼 보이는 것도 완벽하게 개선이 되었고 어, 위에 치아가 옆에서 봤을 때 아주 부드러운 라인으로 잘 떨어져서 앞으로 많이 기울어져 보이거나 뻗어져 보이지 않습니다. 위에 치아 같은 경우도 삐뚤했던 치아를 가지런하게 잘 배열을 하였고 특히 회전이 심했던 아래 치아 같은 경우는 더 가지런하게 되어서 향후 장기간 유지 관리에 더 유리하도록 교합을 형성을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셨던 것처럼 일종의 전치부 부분 교정과 비슷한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내가 상황상 교정장치를 바깥으로 보이기 어렵다거나 아니면 나는 위아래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싶은데 앞니가 특히 많이 깊게 물려서 또는 앞니가 많이 돌출되어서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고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절한 장치가 인비절라인 라이트인 경우입니다. 보통 저희가 쓰고 있는 클리피시 교정 장치에도 장단점이 좀 있는데요. 인비절라인 라이트는 치아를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클리피씨 교정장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들을 좀 더 극복을 해주는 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더 좋은 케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